자, 비행기를 너무 오랜만에 타서 존나 어리버리하고 있어 지금. 제주도 가는 그 길이야. 옛날 고등학교 때 건우랑 성호랑 간 이후 처음으로 가는 제주도. 아, 근데 너무 어리버리하고 있어 지금. 자, 제주도 도착해서 일단 제주도 도착해서 지금 렌트카 회사에서 차 받고 저 함덕 해수욕장이라는 데를 한번 가볼 거야. 아, 비행기가 오랜만에 탔더니 무서워. 아, 너무 흔들려. 멀미해서 씨, 완전 혼났네 아주. 자, 오늘 날씨가 꼬리꼬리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함덕 해수욕장으로 고고. 여기가 함덕 해수욕장. 물빛이 이쁘네. 해 떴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땡겨볼까? 쫙. 옆에 카페 봐봐. 카페도 이뻐. 이뻐. 아, 날씨가 꾸물꾸물해. 자, 한번 더 둘러보고. 아직도 함덕해수욕장. 아, 여기도 물이 깨끗하네. 그치? 깨끗해. 여기로 싹 들어가서 바닷가까지 가는 길이 있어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분위기 괜찮지? 근데 확실히 바다 색깔이 해 뜨면 이쁠 것 같은데, 좀 흐려서 안타깝네. 색깔이 이뻐, 바다 색깔이 확실히. 자, 여기 바닷가 왔어. 여기가 모터보트 타는 데야, 제트스키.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물도 깨끗하고. 너무 시원해요. 비 엄청 올려나 본데? 바다가 다 거기서 거기 같아. 씨, 어딜 가나. 물론 그나마 울릉도가 제일 낫다. 자, 함덕은 여기까지.
존나 얼탱이 없는 커플들이야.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파도도 안 쳐. 파도도 안 치는데 지금 저거 배우고 있어. 탄다고. 여기는 좋아 좋아. 근데 파도가 안 쳐. 근데 얼탱이 없어. 진짜 함덕 끝. 고기하고 선지하고. 아, 맛있네. 아, 해장국 먹고 나와서 이게 뭐 이호태우 해수욕장에 잠깐 들렀어. 배가 아파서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이거 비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아, 씨발. 첫날은 뭐 아마 차에만 있어야 될 것 같다. 또 해장국은 처음 먹어본 맛인데 근데 좀 익숙한 맛이야. 이 선지국에 양평 해장국을 섞어서 선지하고 고기를 내장 빼고 고기를 넣어서 하여튼 맛있었어. 나쁘지 않았어. 근데 이거 어떡하냐, 비가 이렇게 와서. 아이고야. 아무튼 뭐 어디 다시 이동하면 다시 키도록 할 것 같습니다. 빗소리 들려? 어우, 짜증난다. 우산도 안 가져오고 급하게 오느라고 깜빡해버렸네. 우산 챙겨야지 챙겨야지 해놓고. 아, 화장실도 못 가고 있네. 아이고야. <laughs> 자, 그만. 아, 비가 좀 그쳐가지고 이제 좀 이동 중. 새별오름이라는 곳을 지금 가는 중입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새별오름이란 겁니다. 새별오름. 이 오름이라는 게 제주도에 368개가 있답니다. 여기 작은 화산 같은 거죠. 작은 화산. 화산이 터지면서 옆에서 살짝 그냥 깔짝대다가 만 화산. 자, 일단 올라가 한번 비도 오는데 한번 올라가 보겠고요.
300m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
새별오름 살짝 올라가 보고. 아, 역시 제주도 바람 기가 막히게 부네. 동산이야, 동산. 동산 살짝 올라가고. 오름 정상에서.
여기 왔어. 야, 씨, 우산을 가져왔는데 우산을 못 피겠어. 바람이 너무 불어. 아, 하산주. 아, 비가 좀 그쳐서 좀 덜 따갑네. 비가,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햇빛 맞으면 따가워, 따가워. 어휴, 다 젖고 지금. 아, 좋다. 아, 자, 가겠습니다. 이게 씨, 머리. 아, 가야겠다. 자, 새벽 오름에서 내려와서 지금 한담 해변으로 이동 중. 계획에 차질이 생겼어. 아, 우산을 가지고 올라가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우산을 못 피는 바람에 옷이 다 젖어버렸네. 옷을 갈아입었어. 옷 한 세 벌밖에 안 가져왔는데 한 벌이면 될 줄 알았는데, 아, 저렇게 젖을 줄 몰랐네. <laughs> 아무튼 지금 이동 중 한담 해변으로. 거기 못 내려갈 수도 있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거 씨부랄. 자, 이동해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야, 이게 9,000원이야. 생선 구이 정식. 음식이 깔끔하니 뭐 괜찮네. 싸지 9,000원이면. 자, 일단 먹어보겠습니다.